엑스포츠뉴스 최정현 기자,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6월 17일 일요일 고척 재생 버튼 삼성 라이온즈 아델만, 최원태, 넥센 히어. 노즈넥센이 삼성 3연전 스윕을 노린다. 최근 잠시 흔들렸던 최원태는 12일 한화전에서 6이닝 2실점 1자책으로 제 궤도를 찾았다. 올 시즌 3 성 상대로는 이 경기에서 2승 평균 자책점 3.75로 좋았다. 상승세가 한 풀 꺾인 삼성은 아델만을 선발로 내세운다. 아델만 역시 지난 12일 롯데 전에서 5와 3분의 1이닝 2실점 1자책으로 승리 투수가 된 바 있다. 호조의 피칭을 이어갈지 주목된다. 대전 재생 버튼 두산 베어스, 유희관, 샘슨, 한화. 이글스 두산이 팀의 새 역사를 바라본다. 현재 10연승으로 김인식 감독이 이끌었던 2000년 이후 팀 최다 연승타이다. 11연승의 중책이 유희관 어깨에 맡겨졌다. 6월 1승 평균 자책점 2.77로 호조의 컨디션을 달리는 유희관이다. 반면 한화는 샘슨을 앞세워 두산의 대기록 저지와 더불어 2위 지키기에 나선다. 샘슨은 지난 4월 18일 두산 상대로 6이닝 3 실점 1자책 호투한 바 있다. 문학 재생 버튼 롯데 자이언츠, 노경은 2. 원준, SK 와이번스 AG 대표팀의 자격, 오지환은 실력으로 증명하고 있다. 롯데가 SK를 상대로 시즌 첫 3연전 싹쓸이를 노린다. 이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로 호투하고 있는 노경은이 선발로 나선다. 연패에 빠진 SK는 이원준을 선발로 낙점했다. 올 시즌 1군에서 이 경기 등판의 평균 자책점 27.00을 기록하고 있다. 선발 무게감에서 롯데가 앞선다. 마산 재생 버튼 K. T 위즈, 피어밴드, 노성호, NC 다이노스 파죽의 5연승을 내달리고 있는 NC가 시즌 두 번째 스윕을 정조준한다. 2군에서 재정비한 노성호가 선발로 나선다. 지난 6일 롯데전 2와 3분의 1이닝 무실점이 마지막 등판이었다.
최하위 NC와 1.5 경기 차로 턱밑 추격을 허용한 KT는 승리가 절실하다. 외인 에이스 피어밴드가 연패 스토퍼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된다. 잠실. 재생 버튼 기아 타이거즈, 헥터, 김형준, LG 트윈스 이틀 연속 끝내기. 5위닝 시리즈를 확보한 LG가 주말 3연전 마지막 경기에 나선다. 201. 8 신인 1차 지명에서 LG 유니폼을 입은 김형준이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1군에서 5경기 나서 4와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는 동안 자책점이 없었다. KIA는 에이스 헥터로 연패 탈출에 나선다. 올 시즌 LG를 상대로 2경기 등판의 1승 평균 자책점 1.50으로 강했다. LOBELIA 12@XPORTS NEWS.com 사진는 엑스포츠뉴스 DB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 한경 L IV 뉴스래빗 연예 글빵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